네, 다음 뉴스입니다. 여론 확산의 주요 통로가 된 SNS. 때때로 사실이 아닌 이야기가 그럴듯한 가짜뉴스로 포장되기도 합니다. 지난주 수입맥주 농약 성분 검출 괴담이 그렇습니다. 김기수 기자입니다.
최근 네 캔에 만 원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수입 맥주. 그런데 얼마 전 SNS와 인터넷상에 국내에서 유통되는 수입 맥주에서 농약 성분이 검출됐다는 게시글이 잇따랐습니다. 불안감이 확산되자 식약처는 국내 유통 중인 수입 맥주 마흔한 개의 성분 조사를 벌였습니다. 검사 결과는 불검출, 괴담에 불과했던 겁니다.
국제적 기준에 따라 확립된 질량 분석법, 엘씨엠에스엠에스법이라 하는데 이 분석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개 모든 제품에서 글리포세이트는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논란이 왜 벌어진 것일까? 미국의 한 시민단체가 낸 보고서가 발단이었습니다. 제초제 성분이 들어가 있다는 내용인데 미국 환경청은 건강에 영향을 주지 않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SNS상에는 이미 제목부터 인체에 유해한 제초제가 들어있는 것처럼 기정사실화했습니다. 자극적인 표현으로 대중의 관심을 끄는 데 몰두하다 보니 사실 확인은 뒷전이었던 겁니다.
정보가 확인되기 전에 이제 이게 퍼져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오늘날 디지털 네트워크 사회에는 워낙 크니까 잘못된 정보에 근거해서 어떤 그 판단이 내려지고 그게 이제 법이나 제도로 반영이 됐을 때 어, 사회 전체가 어, 피해를 이제 가장 본다 볼 수 있겠고.
여론 소통의 주요 도구로 등장한 SNS. SNS에 떠도는 거짓 정보와 가짜뉴스를 걸러낼 수 있는 비판적 자세가 필요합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